예, 인사드리겠습니다. 구청장입니다. 이재호입니다. 예, 통일했습니다. 여러분께서 내주시는 소중한 세금을 저는 쓰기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말입니다.
강우석 강사님을 큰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사실 오이시디 국가에서는 대부분의 세수에 대한 기본 세팅이 칠십오 퍼센트를 국가가 세금으로 걷는다는 정책적 목표를 가지고, 쉽게 말해서 이제 내가 받은 금액에서 내가 취득한 금액을 빼고 들에 대한 양도를 할 때 양도세가 고민이 되시잖아요. 송도에 있는 아파트 같은 경우는 매매 사례가 너무 많아요. 너무, 매매 사례가 너무 빈번하고 거래가 되지 않는 아파트가 거의 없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도 절세 전략으로 많이 활용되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상생임대주택 제도를 활용해서 거주 요건을 충족하는 경우도 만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요즘에 많이들 양도소득세에서는 파격적인 제도인 거죠.